학벌 때문에 오디션에서 수없이 떨어졌지만 연기 하나로 대세 배우가 된 여배우가 있습니다. 바로 넷플릭스의 딸로 불리는 배우 고민시입니다. 고민시는 미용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초등학생 때부터 꿈꿔왔던 배우의 길에 도전하게 됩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반대는 생각보다 컸고 한동안은 배우가 아닌 웨딩 플래너로 생계를 책임지며 시간을 보내야 했죠. 그리고 이 년 뒤 결국 연기를 포기할 수 없었던 고민시는 서울로 올라가 본격적인 도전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무려 천 번이 넘는 오디션에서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그때마다 돌아오는 말은 어느 연극 영화가 출신이에요. 그리고 이어지는 탈락 통보, 고졸이라는 이유로 학벌 하나로 가능성을 막아서는 현실에 부딪혔지만 고민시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연기는 학벌이 아니라 실력으로 증명하는 거라는 마음으로 단역도 마다하지 않고 하루하루 현장에서 자신을 갈고 닦아갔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믿고 보는 배우로 자리 잡았죠. 특히 영화 밀수에서 함께한 김혜수는 고민시를 두고 이제 고민시의 시대가 오는 것 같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를 보고 감동받았다며 너라는 존재 자체가 감동이라는 말도 전했다고 하죠. 고민시는 데뷔 초엔 차가운 이미지의 역할을 주로 맡았지만 오월의 청춘에서는 따뜻한 간호사로, 스위트홈에서는 액션과 생존을 넘나드는 캐릭터로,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에서는 사이코패스까지 연기하며 장르 불문, 캐릭터 불문 연기 스펙트럼을 입증했습니다. 주연보다 더 강렬했던 조연에서 지금은 주연으로도 작품을 책임질 수 있는 배우가 된 그녀. 올해는 이엔에이 드라마 당신의 맛에서 강하늘과 로맨틱 코미디 호흡을 맞출 예정이고요. 스위트홈, 오월의 청춘에서 함께했던 이도현과의 재회 가능성도 팬들 사이에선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수없이 떨어지고 수없이 좌절했지만 끈질긴 도전과 연기력으로 스스로를 증명해낸 배우 고민시. 그녀를 보면 결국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